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주도 동네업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저번에 제가 말씀드리기로 한 네 가지, 이 주택을 짓는 데 있어서 이 네 가지를 컨트롤을 잘 해야 되는 거죠. 그 네 가지를 말씀드리고 그 네 가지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어떤 자재를 사용하는지, 어떤 자재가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전달해 드리는 내용은 제가 배웠던 거와 해외 이런 자료를 취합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게 우리나라에서 한 게 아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영어를 써야 되는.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꼭 컨트롤 해야 될 게 뭐냐, 물의 침투, 그러니까 water penetration, water intrusion, 뭐 다 그런 게, 물을 잘 막자. 지금 물이 침투되면 안 된다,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물이 침투가 되면 이제 구조체에 악영향을 미치고, 썩으면 물론 집 수명도 짧아지고, 그리고 구조체 안에 있는 단열 이런 성능도 떨어지고. 대부분 물은 어디서 옵니까? 하늘에서 오죠. 뭐 쉽게 우리가 지붕에 방수 시트를 덮는 거, 지붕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각종 flashing, 재료와 재료가 분리되는 부분, 이제 물의 침투를 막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는 타이백. 이 타이백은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물을 막아주는 하우스 랩, 물의 침투를 막아주는 그런 작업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공기입니다. 공기, 에어 무브먼트. 이거를 관리를 잘 해줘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쾌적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죠. 에어 무브먼트 뭘까요? 네, 우풍이죠. 네, 바깥에 있는 공기가 실내로 막 들어오면 바깥에와 실내가 <laughs> 온도가 거의 비슷해지는, 환경이 비슷해지는, 아주 이제 살기가 안 좋은, 그런 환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 기밀 작업을 하는 게 다 에어 무브먼트, 이걸 잡기 위해서 하는 거죠. Air leakage 다 똑같은 말입니다. 이 air leakage가 제일 많이 일어나는 부분이 어딜까요? 창문 부분, 그리고 이제 개구부, 그리고 이 각종 배관, 전기 배관 있죠. 전기 배관에서도 바람이 솔솔 잘 들어옵니다. 밖으로 나가는 싱크대 후드 배관, 이런 데서 에어 무브먼트 현상이 잘 일어납니다. 이런 거를 잘 막으려면 테이핑 작업을 잘 해줘야 되는 거죠. 바람이 들어오는 걸 잡기 위해서 각종 다양한 테이프들이 있어요. 뭐 3M도 있고 Tyvek 테이프도 있고, 뭐 프로콜리마에서 나오는 테이프도 있고, 이 전기 구멍도 다 막는 그런 제품이 있고, 그런 걸 이제 구매해서 이제 잘 시공을 하면 됩니다. 최대한 공기가 안 들어오게. 공기가 안 들어오면 그만큼 단열재도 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거고, 단열재가 그만큼 제 성능을 발휘하면 여러분들은 이제 포근한 집에서 살 수가 있는 거죠. 많이 붙여주면 돼요. 막 그냥 일단 뭔가 바람이 셀 것 같다, 다 붙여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개념만 이제 알고 있으면 되는 거죠. 그 다음 이제 베이퍼. 베이퍼가 뭐냐? 이제 수증기입니다. 베이퍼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제가 좀 최대한 쉽게 말씀을 드리고, 이 베이퍼 관리에 대한 미스, 오류도 좀 있어요. 그런 것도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 좀 전에 말한 두 가지, water intrusion 그리고 에어 무브먼트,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삶에 굉장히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거죠. 누수나 이런 외기가 있으면. 근데 이 증기, 수증기는 뭐냐? 이거는 약간 그 어쌔신 같은, 그 암살자 같은, 소리 없이 찾아오는, 그런 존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리 소문 없이 빠지기도 하고 그게 이제 커서 곰팡이가 피기도 하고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vapor 관리가 air leakage나 water penetration보다는 조금 힘들지만 별거 아닙니다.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이제 vapor, 증기, 이 증기를 왜 관리를 해줘야 되냐? 이제 겨울같이 추운 날씨에는 집에서 많은 증기가 일어나잖아요. 뜨거운 물도 쓰고 주방에서 요리도 하고 뭐 스팀도 돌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많은 수증기가 집에 꽉 차게 됩니다. 그 수증기가 이제 벽을 뚫고 나가는 거죠. 나가는데 가다 걸려요. 이 벽체에. 목조주택은 이 벽에 단열이 돼 있잖아요. 그 벽체 중간에 얘네들이 옹기종기 이제 붙기 시작합니다. 그럼 얘네들이 이런 단열체나 벽체, 구조체에 악영향을 미쳐서 집의 내구성이 떨어지는 그런 결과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vapor 관리는 여러분의 삶의 질보다는 이 집의 구조체, 내구성에 연관이 더 많습니다. 벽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수증기를 통과 못하게 해주는 거, 그게 vapor 관리입니다. vapor 관리를 하기 위한 자재로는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인텔로, 그리고 실내에 이제 뭐 타이벡처럼 치는 거 있잖아요. 먼저 타이벡, 뭐 프로콜리마, 하우스랩, 그리고 실내에 치는 인텔로, 이런 걸 다 통틀어서 barrier라고 합니다. 막이는 거죠. 다양한 이 주택에 관련된 유튜버나 매체들 보면 이거는 투습 방습지로서 집의 기밀을 좋게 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게 다 이제 vapor barrier입니다. 그래가지고 증기막이 벽체로 못 나가게 하는, 실내에 쳤으면 실내의 증기가 벽체로 못 나가게 하는 추운 지역에 필요한 그런 작업이죠. 따뜻한 지역은 반대로 돼야죠. 여름에 밖에 많이 습하니까 밖에 있는 증기가 집 안으로 못 들어오게. 그래서 익스테리어 월, 바깥쪽 월에 이제 그 수증기막을 많이 칩니다. 작업을 하죠. 근데 이제 패시브하우스가 독일이랑 이런 데서 오다 보니까 vapor barrier를 치죠. 근데 그게 왜 비싸냐? 가변형 투습 방습지. 그러니까 이게 증기를 막아주기도 하고 밖에서 들어오는 거는 통과시켜주기도 하고. 그래서 이 인텔로나 유로벤트 실내용 같은 투습 방습지를 친다고 이거를 자랑하면은 우린 집안에 수증기를 많이 모아놓겠다, 밖으로 내보내지 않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수증기에서는 나쁜 수증기도 있고 곰팡이균 같은 그런 인체에 해로운 그런 수증기도 있을 거잖아요. 우리가 뭐 요리를 한다든지 아니면 화장실에서 물을 쓴다든지 거기서 나오는 수증기 몸에 좋지는 않겠죠. 근데 그걸 우린 가둬놓겠다, 집에. 그게 바로 인텔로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밖에서 들어오는 수증기는 집 안으로 통과시켜서 집에 더 수증기를 가둬놓겠다. 중공을 보호하기 위해서. 중공이라면 벽체. 그게 이제 수증기 관리입니다. 그래서 이 vapor barrier, 수증기 관리를 하는 이유는 집의 내구성에 관련이 있는 거지 여러분들의 쾌적한 삶과는 좀 거리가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좀 이상한 거 느끼지 못했나요? 제가 vapor barrier는 집안에 수증기를 가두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건강에 좋지 않은 거죠. 그렇지 않나요? 근데 이게 기밀이 좋다면서 이 증기막을 칩니다.
인텔로 같은 제품. 그러면 집 안에 밀봉이 되면서 그 증기가 이제 갇혀지는 거죠. 그러면서 대부분 뭐 이게 패시브 하우스에 쓰는 거라서 이 정도 하면은 준 패시브급의 하우스가 된다. 단열도 좋고 기밀성이 좋아진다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럼 이제 안에 수증기가 갇혀 있으면 그 나쁜 수증기를 밖으로 빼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빼는 장치는 설치를 안 해요. 안에 기밀만 하는 거죠. 수증기막만. 그렇게 되면 이 안에 있는 습기를 밖으로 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창문을 열어야겠죠. 그게 이제 자연환기입니다. 자연적으로 환기. 그러면은 패시브 하우스는 에너지를 적게 쓰면서 우리의 그 삶의 질을 높이는, 그게 이제 패시브 하우스의 슬로건인데, 기밀을 잘해서 집안에 수증기가 꽉 차면 그 수증기를 밖으로 배출하기 위해서 창문을 여는 거죠. 그럼 이 안에 있는 에너지 같이 나가는 거죠. 창문으로. <laughs> 그러면은 결국 다시 또 에너지를 떼야 되는, 보일러를 돌려야 되잖아요. 환기를 하고 하면은 공기가 차가워지기 때문에 무조건 인텔로나 이런 증기막을 친다고 좋은 게 아니라 왜 이 제품을 쳐야 되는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자연환기를 하게 되면 패시브의 원칙이 무너지는 거죠. 근데 준 패시브라고 얘기를 또 하고 뭔가 좀 안 맞는. 그래서 이 인텔로를 하게 되면 환기를 강제로 시켜줘야 됩니다. 우리가 문을 열고 자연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강제로 집안의 수증기나 공기가 오염됐을 때 빼줘야 되고 강제로 신선한 공기를 넣어줘야 되는 거죠. 그 장비가 이제 ventilation 장비죠. 그거를 강제적으로 기계적으로 하게 되면 앞에 mechanical이 붙어서 mechanical ventilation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패시브 하우스의 중요한 5가지 원칙 중에 mechanical ventilation setup이 꼭 들어가 있습니다. 준 패시브하우스 뭐 이런 고단열 주택이라고 얘기하면서 안에 인텔로 작업은 많이 합니다. 안에 수증기를 가둬놓겠다는 거죠. 그럼 그걸 빼줘야 되는 장치를 당연히 해줘야 되는데 그게 없이 그냥 인텔로 작업만 돼 있고, 그렇다 보면 이걸 자연환기를 해줘야 되는 건데, 자연환기를 하게 되면 기밀은 그냥 무너지는 겁니다. 베이퍼 배리어 그걸 치게 되면, 그 작업을 하게 되면 장비도 HRV, 그러니까 Heating Recover 시스템이 아닌 ERV 시스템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ERV면 moisture나 vapor를 같이 컨트롤해주는 그런 장비죠. 근데 우리나라에 없어요. <laughs> 네, 외국에 있습니다. 제가 한 2년 전에 미국에 전화를 했죠. 그 ventilation 업체인데 전화를 해가지고 너네 장비를 우리가 좀 써야겠다 했는데 전원이 안 맞아서 좀 무산됐던. 그 다음에 캐나다에서 건축박람회 할 때 독일 제품을 한번 봤는데 거기도 비싸더라고요. 캐나다에서 팔리는 독일 제품은 비쌉니다. 우리나라보단 좀 쌌는데 그래도 비쌉니다. 그걸 다시 갖고 들어오면 굳이 갖고 들어올 필요가 없는 국내 독일 업체 거를 쓰는 게 더 나은 거죠. 근데 이제 moisture를, 그 vapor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꼭 barrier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retarder라는 게 있어요. retarder가 뭐냐? 약간 지연시켜 주는 거죠. 그 vapor retarder 효과 중에 하나가 말도 많고 각자 주장도 강한 이 insulation을 넣었을 때 크라프지를 필 거냐 접을 거냐, stud가 보이게 할 거냐 stud가 가리게 할 거냐, 그 문제에 대해서 뭐 네가 옳다 내가 옳다 하는데, 근데 이 크라프지를 펴서 stud를 다 가리고 꼼꼼하게 해머타카로 잘 쳐주면, 잘 작업을 해주면 이게 하나의 vapor barrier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증기가 이 크라프트지를 통과할 때 좀 머뭇거리는, 그러니까 잘 통과를 못하는 그런 효과가 생기는 거죠. 이 단열재 날개를 쫙쫙 펴가지고 잘 꼼꼼하게 이 작업을 해주면 그게 vapor retarder가 되는데, 날씨가 따뜻한 지역 그런 데는 안쪽에 vapor retarder나 vapor barrier를 할 필요가 없겠죠. 바깥쪽에 해야겠죠. 바깥쪽에 있는 습기가 안쪽으로 못 들어오게 막아줘야 되니까. 단열재를 하면서 vapor retarder 효과까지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지역이 어딜까요? 제 생각에는 경기 북부 추운 지역인 거죠. 겨울에 난로 많이 떼잖아요. 그럼 이왕 단열재 작업을 하는 거 날개를 펴서 싹 작업을 하면 vapor retarder 효과까지 같이 볼 수가 있는 거죠. 인텔로나 이런 <laughs> 하얀 걸 친다 해서 그게 뭐 필수사항처럼 굉장히 좋은 것처럼 알고 있는 거는 좀 잘못된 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미국의 경우를 좀 말씀드릴까요? 미국에는 8개 지역으로 그 기후별로 나눠져 있어요. 따뜻한 지역 있죠. 1, 2, 3번까지인가 4번까지, 거기까지는 vapor가 필수사항이 아닙니다. 걔네들 빌딩 코드에도 그렇게 나와 있어요. 얘네들이 중부 이상 이제 그 캐나다 쪽에 가까운 숫자가 높아질수록 추운 지역인데, 쪽 지역으로 가면 vapor retarder가 시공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vapor retarder나 barrier나 뭐 아무거나 상관이 없이 시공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 vapor를 봤을 때는 perm이라는 이 수치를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이것까지 말씀드리면 너무 좀 멀리 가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개념을 잡을 때 vapor barrier를 할 거냐, 수증기를 거의 많이 막아줄 거냐, vapor retarder를 할 거냐, 이왕 하는 김에 좀 더 도움이 되게. 그리고 vapor barrier는 추운 지역에 실내에 발생되는 증기가 이 중공, 벽체에 악영향을 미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 우리의 그 집안의 삶의 질과는 별 큰 차이가 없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 좀 이상하더라고요. 인텔로 작업을 하면서 기밀이 좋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건 준 패시브다. 근데 mechanical ventilation은 없어요. 그럼 자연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럼 기밀이 뭔 소용이 있다는 거지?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야 될 게 thermal bridge죠. Thermal bridge는 하도 많이 얘기해서 열교 현상, 그러니까 어디는 단열재가 잘 들어가고 어디는 덜 들어가고. 예전에 제가 어떤 자료를 봤는데 이 타운하우스 애들 시공한 거 보니까 한쪽 벽은 가등급재를 놓고 한쪽 벽은 다등급재를 놓고 그게 이제 집을 짓다 남은 거를 그냥 뭉퉁그려서 넣은 거죠. 어디는 따뜻하고 어디는 차갑고. 그럼 거기에 수증기들이, 습기들이 달라붙겠죠. 그럼 거기에 곰팡이가 피기 시작하고, 그럼 그 곰팡이가 여러분들 삶의 질에 악영향을 미치는 거죠. 좋은 단열재를 좀 촘촘하게 잘 넣어주면 되고, 이 써멀 브릿지의 최고 좋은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외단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좋은 단열재를 썼을 때 샤시도 좀 좋은 게 따라와야 되는 거고, 이런 이상한 샤시를 쓰면 안 됩니다. 우리 집처럼. 그래가지고 좋은 샤시를 쓰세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